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조는 특정 맵에서만 써요. 여기 수비 이렇게 써도 되긴 하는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我が心明鏡止水。
근데 나한테 해봤죠 물론.
아이고 멀다. 아이고 멀다.
루시님 좀 끌고 와줘요.
4,
하나 좀 끌고 와주세요 조금만.
2, 1.
오케이, thank you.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 안 키셔도 되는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윈스턴 있어요.
원숭이 띠입니다. 100% 이 새끼. 쳐요 그냥. 와, 맙소사.
아이고, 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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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저
존나 잘 뒤져 씨발.
리퍼님 1 안 들어가요?
내려갈게요.
뭐하는 새끼야.
난 꺾이지 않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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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원숭이 자요. 리퍼 들어왔다. 리퍼, 리퍼. 3층 먹혔어요.
이거 방벽 깨져요. 어, 리퍼.
빨리 죽을게요.
아, 좀 빨리.
용검 몇 프로, 용검 몇.
거점을 잃었습니다. 공급기 충전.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리퍼 줄게요, 일단. 리퍼 주고 했는데, 리퍼 어디 갔어? 아.
비빈, 아, 아니다. 저 용검 있어가지고.
아니, 님을 줘야죠. 용검이 없는데. 리퍼님 뒤로 와요, 리퍼님 뒤로.
존나 빨리 뚫렸어 씨발.
망했네.
종료.
아, 화이팅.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왜 잘렸지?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제가 리퍼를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리퍼를 못해요 아직. 핵 빨리 돌렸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석양 근데 왜 앉았지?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왜 왔는데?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쪽으로 갈게요.
왼쪽.
아이고, 애들 많아. 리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스.
돼지 궁 돼요? 나 일단 궁 줄게 그냥.
거점을 점령하겠다. 순식간에.
힐 안 되죠? 오케이. 아, 나 진짜 솔저랑 아나 쪽 봐주셔야 되는데 같이.
전투는 계속된다.
혼자 따기 너무 힘들어.
오른쪽으로 갈까요?
목표를 포착했다.
솔저.
제가 솔저 잡을게요. 솔저 컷.
나이스. 일단 우리 3층 먹었고.
이거, 저 문에 아나 있어요.
아나궁 96%. 이번에 리퍼님 줄게요.
동시 3명 동시 처치.
나이스.
저 자리야
B 거점
이거
궁 없어요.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갑시다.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리퍼 top lane 돌리면 끝나겠다.
네, 이거 궁 주세요, 바로.
메이 없어요?
왜 애들 없어? 이거 애들.
거점, 거점, 거점.
나,
나이스.
나이스.
비타이 뚫었다.
나이스.
종료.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자리야 궁 뻘궁 개 컸다.
점수 2대 2.
나 근데 이거 나 아나 파츠인가? 나 3kill 했는데? <laughs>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겐지가 다 튕겼는데 팟찌면 에이 에바다. 궁도 겐지가 썼는데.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아, 공격이구나.
쟤네 무리해서 A 안 막았으면은 B 더 시간 끌었을 텐데.
네.
네.
봐드릴까요?
뭐라고요?
먼저 가서 봐드릴까요? 디바 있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오케이. 아나랑 걔네 위치 봐드릴게요. 나도 보고 싶은데. 네. 저 휴점으로 넘어갈 거예요, 뒤쪽으로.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정면 바로 뛸게요.
뭐,
아나 뒤쪽 쭉 넘어가면 있어요, 아나.
애들 많아요. 네. 뒤쪽에 있는데 물러가 3층으로 가요, 저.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3.
리퍼 개피. 아, 까비.
아, 나, 저 잔다.
아, 뭐야. 아, 나 제압당했다. 아.
자요, 그냥.
아, 저 죽었어요?
이거 여기 라인 있네?
리퍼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죽여요.
아,
아, 못 죽인다, 이거.
아,
완벽해.
이 기회를
잠깐만 3층에서 대체하고 있어요.
나 죽겠다, 이거.
맥클 어디 갔지? 맥클 개핀데.
아, 바닥이었어요. 조심해, 조심, 리펀님.
그리고 까비. 이거 리퍼 있어요.
나 집으로 바꿔. 아니, 나 라인으로 바꿔.
미안.
뒤로 좀 빼주세요.
아나 컷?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어.
루시우밖에 없어요. 라인부터 따는 게 낫지 않나?
라인 도착, 라인 도착.
라인 썼구나.
라인 붙었다요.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그쵸, 갔어요, 라인. 나 내려갔네.
이거 내가 죽겠다.
아,
어, 어디?
루시오. 거점.
나이스.
나이스. 아, 안 하고는 아끼려고 그랬는데.
괜찮아요. 저 비트도 없잖아.
못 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썼어요.
요번에 리퍼 궁 있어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탑블레이드 그냥 아껴볼래요?
개시하십시오.
일단, 걔네 궁 빼는 식으로 들어가자, 궁 빼는 식으로.
저
네. 아니, 바로 가, 바로.
아,
라인 점사.
라인 컷.
쓰지 말고, 쓰지 마.
네.
빠져, 빠져, 도망가.
아, 우리 자리하고 너무 아깝다.
이거 원래 공 빼자는 콜 있어서 그런.
아, 저거 개핀데.
까비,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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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살려.
저 왼쪽으로 할게요. 겐지님 빼고 다 왼쪽으로 가요.
네. 네, 왼쪽으로 가죠.
저 아나 미친놈처럼 또 물게요.
네.
아나궁 65%?
원반 위에 그거 있어요. 루시오.
네, 루시우.
오, 빨가다.
겐지님 돌아도 돼요? 아, 뭐야, 이거.
헐.
그냥 공 많이 뺐어요. 많이 뺐어.
네, 아나궁 빼고
저 공 안 뜸 그러면?
상대 라인 공 썼고 메이 공 썼고. 아, 메이 공 안 썼나?
메이궁 안 썼어.
상대 비트도 썼죠. 아, 비트 좀 헷갈리네.
비트 안 쓴 것 같은데?
그럼 라인 공하고 리퍼 공하고 두 개 쓴 거네?
네, 아나궁도 쓰고 상대.
씨발.
네. 공 90%?
아나궁 90% 우리.
네. 저도 90%. 원반 위에 그거 있어요, 루시오.
저 라인 방벽에 제 궁은 막히니까 겐지님 주는 거 좋을 것 같아.
네, 겐지 아나공. 맞아, 이거?
겐지 어딨어?
리퍼한테 딸위기?
아니, 도대체.
오케이, nice, thank you. 어어? 갑자기 주시면 이거 주시면 안 되는.
죄송.
라인부터 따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니, 나이스.
루시우 컷.
별로 안 좋음.
다시 전장으로.
뺄 사람 빠져요.
그래요? 이거 메이 때문에 왼쪽 안 되네요. 정면 갈게. 다 빠졌네 우리.
우리 용검 없어요.
네, 용검 없어. 그냥 오른쪽 가죠 그냥. 정면으로 가기도 애매하네. 우리 위치 오 나이스.
오,
리퍼 컷.
우리
나이스.
나이스.
컷했어요?
이거 가자, 이거.
<laughs>
그냥 안아보고 있어요.
나가고 넣고
안 돼!
나이스.
나이스 탑블레이드.
근데 왼쪽에 오는 거 조심해요.
왼쪽 윈스턴.
아니야.
어?
아니야.
자리야 오른쪽. 왼쪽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지렸고.
신의 한 수였군.
네, 진짜 저 죽을 뻔했.
점수 4대 2.
이렇게 계속 박은.
공수 변경.
아, 리퍼 존나 웃겼는데. 리퍼 뭐였지? 옥상에서 숨어있다가 저 보자마자 써가지고 머리에 튕겨내기 박아줬어요.
<laughs>
자, 우리 비 완막하고 끝냅시다.
네.
아, 존나 웃겨 리퍼.
아니, 근데 마지막에 리퍼 궁 썼어요?
라인을
아, 저요?
네.
네, 저 썼어요, 마지막에.
아, 탑블레이드?
네, 탑블레이드로 녹였어요.
아.
아 이게 라인이 진짜 애매한데 안 쓰기도 애매하고.
원숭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비슷한 얘로.
이게 상대 원숭이 나와서 라인이 좀 애매해요.
로드, 아니, 로드호그도 괜찮은데.
뭘 걸 그랬나?
적의 공격까지
우리 메크, 원거리 딜러가 없어가지고.
늦나? 지금은?
아니, 늦진 않아요. 근데 이거
상대 리퍼 했어요, 딜러에.
일단 할게요. 근데 윈스턴 오면 최대한 돌진 박아볼게요.
아, 윈스턴이랑 겐지가 나 이쪽으로 물러오던데? 3층.
아, 그래요?
이쯤에 계세요? 거기까지 일단.
아예 좀 앞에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
5, 4, 3,
거기 너무 무방비한데요? 그러면은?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일단 윈스턴 오면 내가 재우면 되니까. 겐지만이라도.
윈스턴 뛰어요?
윈선 개피! 아이고, 힐 줬다. 저거. 까비. 오른쪽에 리퍼.
자리야 왼쪽으로 갔어요.
3층 갑니다. 자리야 2층.
자리야 혼자 왼쪽.
일단 자리야 자리야.
리퍼 오른쪽.
오, 죽을 뻔했다.
맥크리 올라온 계단 올라온 쪽.
자, 라인 살려야 돼.
아니요. 괜찮아. 리퍼님 조심.
아, 까비.
많아요? 그러면 안 와? 윈스턴 뛴다 이거.
맥크리 오른쪽.
윈스턴 컷.
나이스.
맥크리 컷.
이거 들어가자, 이거.
리퍼 옥상.
오.
뺄게요.
맞아요, 맞아요.
오, 리퍼.
뺄게요.
리퍼, 리퍼, 리퍼.
리퍼 피 두 칸.
리퍼 도망갔다.
나이스.
리퍼.
리퍼 죽겠다.
오.
아우, 살릴 수 있었는데.
아이고. 비트도 날렸어. 좆됐다. 못 빼나요? 못 빼나요?
아나 루시오 둘 살아있고 앞에 겐지 살아있고. 아나 겐지공 한번 비벼볼 수 있지 않나? 겐지 리퍼나? 안되네.
너무 앞에 나가는데, 우리. 뒤 완막하고 끝내요.
네.
이거 리퍼 궁 줄게요.
네, 저 2층에 있어요, 여기.
네.
와, 씨발, 이걸, 아, 개새끼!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네, 뛰려고요. 최대한 보면은 또
또 없나?
뽀가 많이 쓴 것 같은데.
우리 궁 소모가 너무 심한데?
아, 난투요? 난투 해봤죠? 고급까지 깨봤어요.
자리아공이랑 리퍼랑 내공속 3개.
아나고 됐어.
그러면 이번에 뭘로 막아야 돼?
겐지 궁이나.
그러니까
겐지 용검밖에 없는데?
윈스턴 뛰는 것만 잡을게요. 그냥 여기 거점에 있으니까.
네. 네.
디바님 이거 좀 맞아줘야 돼, 애들.
저 빠가돈 있나?
네, 막아줄게.
저 자리야궁 있어요?
자리하고 상대 자리하고 있어요.
왼쪽 모은다. 석양.
늦었다, 제대로.
아이고.
아이고, 좆됐네. 나 이거 리퍼, 아나공 90%, 아나공 90%.
겐지니 궁 써야 돼.
아, 나 이거 진짜.
오.
아이고. 아, 끝났다.
옆에 있어.
오, 나이스.
이거 자리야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와!
리퍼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리퍼 개피.
사람 미치겠네.
올라와요. 계단. 올라온 계단. 저기 리퍼.
오.
아, 아나니 궁 잘 줬다.
네.
태.
탱커 필요해요?
아나공 36%.
자리야가 저 계속 지져요.
오른쪽 자리야 있어요, 오른쪽에.
그래서 자리야.
계속 막고 있을게요. 정면.
이거 리퍼 궁, 리퍼 궁.
얘 맥크리. 맥크리야. 자리야. 자리야 바닥.
스마컷.
자리야 밑에 있어요.
오, 죽을 뻔했다.
자리야 밑에 있어요. 다리 밑에. 다리 밑에 다리야.
아, 아이고.
아, 이래 죽이는 거야.
조심 조심 조심. 이거 싸움 안 이겼어요.
아, 진짜 자꾸 쓰잘데기 없이 뒤지네. 한조 할까?
난 꺾이지 않는다.
매트리스.
오케이, 원숭이 뻘궁. 나 재울게.
매트리스 리퍼. 이거 좀 리퍼 좀 잡아줘요.
이거 원숭이 잡을게요.
리퍼.
아, 리퍼 개피.
좀
아. 못됐다, 이제.
오.
아이고.
리퍼 봐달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점수 4대 4. 공수 변경.
한조 할까 그랬나?
시간 비슷한데? 우리 A 뚫고 완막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이번 판 정말 한 거 없다.
아직까지 희망이 있다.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한 방이면 충분해.
씨커님 위도우 할 거예요?
아니, 이거 망원경인데? 진짜 이거 못함 한조 내도.
이리요.
자리야.
루시우 옥상에 있다. 저거 따봐도 될 것 같은데?
공격 시작까지 30초. 넌 한때 전설이었지만 지금
님이 따요. <laughs>
제가 따볼게요.
껍질만 남은 거다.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나 또 저런 건 잘 따지.
저거 따면 개쩌는데 진짜.
아, 존나 왔다 갔다 하네, 새끼 저거.
5,
아, 빠졌다. 아씨.
3, 2, 1.
위도를 본 거임.
60초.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이거 정클레 있다.
아나 뒤에 3층이에요. 왼쪽이 정크랫 있을 거고.
이거 아나공 치하고 들어가죠? 정크랫 있는데? 빨리 안 치나?
정크랫 오른쪽이에요.
네.
남은 시간 30초.
이거 라인 녹이죠, 이거 라인.
아니, 녹여, 이거.
아니, 반피예요.
라인컷!
우리 루시우님 죽었다.
자리야 땡겼다. 어디? 정글궁?
아나 컷.
거점, 거점, 거점.
어?
거점 갈게요.
개구리 옥상. 개구리 잘랐어요.
다운.
리퍼 컷했네. 나이스요.
네, 됐어, 컷했어.
아, 이거 아나공 아꼈어야 되는데 존나 아깝다.
아,
남은 시간 30초. 이 거점 공격을
메이 있어요.
어이구.
자리야 땡김. 궁 씀, 이거. 뒤에 궁 빠졌어, 이쪽.
뭐.
아이고, 비빌걸.
괜찮아요.
아니, 어차피 쟤 못 이겨.
점수 5대 4. 공수 변경.
A 1분 30초 받고 끝내야 돼.
픽을 어떻게 들고 가야
이럴 때 럭키 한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아니야. 요즘 부쩍 한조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고 있어.
제가 메이, 아니,
A 써도 되긴 하는데.
저요. <laughs>
A 써도 되긴 해.
그래도 무서워서 못 쓸 것 같아요. 만약에 지면. 만약에 진다면.
디바.
적의 공격까지
디바니 호군데.
딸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근데 위도우 나올 것 같아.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조심해요, 루시님.
그래요? 그래요?
아, 원숭이 개피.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예?
리퍼 오른쪽.
리퍼 반피.
원숭이? 원숭이 이거 피 없다.
내려가요, 리퍼.
원숭이
맥크리.
아, 이거 에임 좀만 딴 데 썼으면.
리퍼님 튀어서 빼요.
네.
아나 반피야.
나이스.
완막할 수 있다, 우리.
리퍼님 님이 승부수예요. 안 하고.
원수요.
맥크리 어디 있지, 근데?
맥클 그냥 동상 뒤에 있어요. 동수드 뒤에.
네.
리퍼 오른쪽.
잘했네.
어떻게 막. 뭐야 이거 리퍼. 리퍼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리퍼 컷.
맥크리 왼쪽. 네, 왼쪽으로 가요. 방에.
네. 상대 리퍼 없어요?
원숭이 2층.
원숭이 물어줄게 내가. 원숭이 다운.
오케이, 아무도 막을 수 없으세요 리퍼.
아나 개피. 다운.
뒤에 맥크리, 뒤에 거점 맥크리.
네, 거점.
오케이, 가요.
자리야 나 비빈다 나.
맥크리 개피.
리퍼 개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리퍼 다운. 피 어디에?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표창 두 대 맞췄는데 안 죽었어. 개피라서. 진짜 개피. 맥크리 한 대만 쏘면 돼요. 아나.
석양.
오케이.
나이스.
야.
자, 어그로 끌었어요, 최대한.
인서.
안 돼.
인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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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멋졌어요.
나이스.
아, 이렇게 하면 점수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5대
그냥 눈물 난다.
와.
승.
아나님 궁 나이스. 와.
아, 진짜, 아, 기적적으로 이겼네요, 저희.
그러니까요.
처음에 6분 안에 돌리고, 6분 주고. 이번 최소 태권도 좀 배워보신 거죠.
네, 수고했어요.
박격포 존나 쓰네.
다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거요. 와, 빡세다.
존나, 존나 힘들게 이겼다.
<laughs>
아, 리퍼 존나 쥐새끼처럼 맨날 오른쪽에 앉아있어요. 짜증나게.
아니, 맥크리가 나 혼자 나 계속 물러오는 거 알아요?
<laughs> 네, 저거 아나도 그래요. 근데 저거 아나 내가 많이 죽였어요. 근데
아, 진짜.
공격에서 A에서 3번 죽였을 건데.
아, 개눈물 난다, 진짜. 이거 너무 짜릿한 승리였어.
이겼다. 만족했다.
아, 한 판만 더 이기면은, 네?
솔직히 저 존나 쓸모 없었어요. 저 존나 쓸모 없었어.
왜요?
아, 나 아나밖에 못 땄어.
아, 우리 리퍼가 공 받아가지고 그냥 아주 싹싹싹싹.
그래도 이겼으니까.
게이드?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이면 한조합니다.
아, 손벌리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왜요? 손불리 뭐 있어요?
아이디 많이 본 사람이에요, 저거.
정크랫이라는 사람 정크랫은 한 번도 안 하고 아나만 하고 있어요. 씨.
아나 달라고 하네.
지금 최대 점수네. 연승 존나 하고 있는 거네. 얘네.
어, 맞네.
그만 가겠네. 이거 떨구면, 참 짜릿하겠죠?
<laughs>
<laughs> 참자. <laughs> 참아야 해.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흥블리님, 뭐 하실?